성경 속에 나오는 인물 중에서 요셉처럼 오르막과 내리막이 교차하는 그야말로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한 인생살이를 산 사람 아마도 없을 것입니다. 이 요셉의 우여곡절은 그의 아버지 야곱의 편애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야곱에게는 부인들이 넷이나 있었습니다. 그 네 명의 부인들로부터 열두 명의 아들들을 낳게 되었지요. 그런데 그 넷의 부인 가운데서 라헬을 가장 사랑했습니다. 야곱이 그 열두 아들들 가운데서 누구를 가장 애지중지하겠습니까? 아무래도 라헬의 첫 번째 소생인 요셉, 이 요셉을 가장 사랑하고 가장 애지중지하였습니다. 한마디로 요셉은 부모의 응석바지요 사랑둥이였던 것입니다. 형들 눈에는 그것이 그렇게 좋아 보일 리가 없습니다. 아, 그런데 이 요셉은 눈치도 없이 웬 꿈 이야기를 해댑니다. 그러면서 형들의 속을 그야말로 뒤집어 놓았습니다. 형들, 내 이야기 들어보세요. 내가 꿈을 꾸었어요. 꿈 이야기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가 밭 가운데서 곡식단을 묶고 있었어요. 아, 그런데 내가 묶은 곡식단이 가운데 있고 열한 개의 곡식단이 주변에 쭉 둘러서더니 내 곡식단을 향하여 절을 하는 것이 아니겠어요? 형님들, 내 꿈을 또 들어보세요. 하늘에 해달이 있었고 열한 개의 별이 있었는데 그 해달과 열한 개의 별들이 나를 향하여서 절을 하더이다. 어느 형이 동생의 이 말을 듣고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형들은 입을 모아 잔뜩 별입니다. 저런 버르장머리 없는 놈. 아버지만 나타나면 요사를 떠는군. 또 요상스러운 꿈을 꾸긴 그 꿈 가지고 또 입을 벌려 설치고 나팔을 불어대곤 하는군. 저 녀석만 없으면 우리가 편안할 텐데, 저 녀석만 없으면 우리가 행복할 텐데. 형들은 결국 요셉을 사지 곧 광야의 구덩이에 빠뜨렸습니다. 때마침 지나가는 미디안 상인이 있기에 그 미디안 상인에게 노예로 팔아버렸습니다. 결국 인신매매의 제물이 된 요셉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요셉은 이집트까지 끌려가서 이집트의 바로 왕의 경호대장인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렸고 그 보디발 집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요셉에게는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문제는 그가 너무 꽃미남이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너무나 꽃미남이다 보니까 보디발의 아내, 그 아내가 그냥 내버려 두지를 않습니다. 그녀가 이 요셉을 유혹을 합니다. 아주 찰떡같이 들러붙어서 유혹을 합니다. 그녀의 유혹을 끝까지 거절하던 요셉, 그 요셉은 오히려 괘씸죄에 걸려서 겁탈미수라고 하는 죄목을 뒤집어 쓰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만 감옥에 갑니다. 좋을만 하면 내쫓기고 풀릴만 하면 또다시 꼬여버리는 참으로 기구한 운명. 따지고 보면 이 역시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다시 전화회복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요셉은 옥중에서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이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을 해석한 것이 계기가 되어서 바로 왕의 꿈을 또한 해석을 하고 풀어줍니다. 칠 년 풍년 후 칠 년 흉년이, 흉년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이것에 대하여서 그 대책까지 바로 왕에게 소상히 알려줍니다. 그래서 요셉은 바로의 큰 신임을 얻게 됩니다. 결국 요셉은 이집트의 국무총리가 됩니다. 요셉 나이 삼십 대의 일이었습니다. 섭리는 참 묘합니다. 못 만날 인연은 아무리 지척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만나지 못하게 됩니다. 또 만날 인연은 아무리 떨어져 있고 타향 무연고지에 있다 할지라도 결국은 만나게 됩니다. 칠 년 풍년 후 칠 년 흉년이 시작되었을 때 가나안 땅 가운데서도 기근은 찾아왔습니다. 온 세상은 요셉에게 곡식을 얻고자 이집트로 몰려들었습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오십칠 절입니다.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요셉의 형들도 별수 없이 이집트로 양식을 사러 요셉에게 왔습니다. 요셉은 보자마자 단박에 그들의 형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재회의 순간부터 이 요셉은 형들을 용서하기로 마음을 먹고 작정했습니다. 그래야 아버지도 만나게 될 것이고, 그리고 막내 동생 베냐민도 편한 마음으로 만나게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듯 강자는 먼저 용서할 줄 아는 법입니다. 그런데 그냥 용서해 줄 수는 없었습니다. 여기서부터 요셉표 용서의 기술이 발휘됩니다. 용서의 기술이 나타납니다. 요셉의 용서 과정을 보면 용서해 주는 사람의 입장에서 용서에 필요한 조건이 드러납니다. 첫째로 죄에 대한 시인입니다. 요셉은 그 형들의 죄에 대한 시인을 유도합니다.
먼저 형들에게 첩자의 누명을 씌웁니다. 그래서 사흘 동안 가둡니다. 사흘 동안 옥에 갇히니 서로 끈덕거립니다. 그들을 계속 다그치자 자기들끼리 수군덕대는 그 가운데 못 알아듣겠지 그러면서 히브리어로 말을 하는데, 그런데 요셉이 다 알아듣지요. 그런데 그 말하는 그 가운데 지난날의 죄를 인정하고 시인하는 말이 나옵니다. 창세기 사십이 장 이십일 절입니다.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액을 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이것은 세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요셉을 팔아 넘긴 것에 대한 마음 한켠의 미안함 혹은 아니면은 죄의식, 그 뭔가 줄곧 사로잡고 있었던 그 죄의식이 남아 있었더라, 지금껏 여태껏 남아 있었더라 라고 하는 이야기가 됩니다. 죄의식의 표출, 요셉이 고대하던 바였었습니다. 둘째로 뉘우침과 성찰입니다. 요셉은 형들로 하여금 뉘우침과 성찰의 과정을 밟게 합니다. 요셉은 형들 가운데 시몬을 인질로 잡아 놓습니다. 그리고 자신과 같은 어머니의 배에서 난 막내 동생, 친동생이죠, 베냐민, 그 베냐민을 이제 데려오게 합니다. 이어서 아버지 야곱까지 만나고 싶은 속셈에서 드디어 만난 베냐민을, 그 친동생을 은잔 도둑으로 몹니다. 은잔 도둑으로 모는 자작극을 꾸밉니다. 형들은 이를 해명하는 과정 가운데서 죄를 뉘우치는 발언을 합니다. 창세기 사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주의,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이제 이들은 자신들의 죄를 하나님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책임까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은잔을 훔친 죄, 그것은 동생이 범했지만 그러나 우리 죄값은 우리가 치러야 한다. 우리 형들 책임이다. 우리 형제들 모두의 책임이다. 죄값은 우리가 치러야 한다 라고 말했던 것. 이것은 이제 형들의 생각에 지금 이 사건은 과거 그 사건과 깊이 관련이 있다라고 여겼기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뉘우침과 성찰의 다짐이 드러납니다. 이 과정을 요셉은 꼬박 목격을 합니다. 확인합니다. 셋째로 대속입니다. 죄에 대한 시인, 뉘우침과 성찰, 그리고 대속. 요셉은 대속의 형제를 이끌어냅니다. 대화가 이어지는 그 가운데 요셉은 다른 형제들은 다 필요 없고 은잔이 온 그 주인공 친동생 베냐민, 그 베냐민을 종으로 원한다고 말을 합니다. 이에 형 유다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창세기 사 장 삼십삼 절입니다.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보내소서. 한마디로 내가 대신하겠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내가 대신하겠습니다. 저 막내 동생 대신 내가 잡혀 있겠습니다. 저 막내 동생 대신 내가 옥에 갇혀 있겠습니다. 이는 대속의 요소입니다. 그 자신의 희생으로 동생의 죄값을 치르겠다라는 자발적인 발언입니다. 이렇게 해서 마침내 형제애가 확인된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 파괴되었던 형제, 그 형제가 이제 이런 회개의 과정을 통하여서 다시금 회복되었던 것입니다. 얘기가 이쯤에 이르자 요셉은 자기 자신을 주체하지를 못합니다. 요셉은 자기 자신을 더 이상 가만히 그 마음을 내버려 둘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비로소 형제들에게 자신의 신원을 공개합니다. 내가 요셉이다. 그러면서 용서의 선언을 합니다. 형님, 내가 사실은 요셉입니다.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굶어 죽지 않게 하시려고 나를 이곳에 먼저 보내셨음이 틀림이 없습니다. 나를 이곳에 보낸 것은 형들이 팔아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닙니다. 나를 이곳에 보내신 분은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확인된 다음에야 요셉은 용서하는 발언을 하였던 것입니다. 사실 용서는 혼자만은 하기 어렵습니다. 용서하겠다고 용서하는 사람만 나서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혹은 용서받겠다고 용서받는 사람만 나서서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혼자만 하는 것이 아니더란 말입니다.
그렇다고 성광가족 여러분, 용서에 어떤 공식이 있다, 그래서 그 용서의 공식을 세워가지고 막 일 벌려서 관계를 더 악화시키지는 마십시오. 단, 뉘우치는 과정은 분명 지혜로운 방법을 써 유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혜는 자신은 눈치채지 못했을지 모르지만 성령으로부터 온 신령한 영감이었습니다. 성경에서 이 요셉의 용서 과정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성광가족 여러분, 이 대목을 잘못 이해하면 용서의 과정이 다 끝나야만 상대방을 용서해야 한다, 그렇게 오해할 수 있습니다. 잘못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용서에는 공식이 있다. 이 공식을 순차적으로 밟고 그 공식을 채울 때 그때서야 용서를 선언할 수 있다. 공식에 잘못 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용서의 진정한 공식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요셉은 용서라고 하는 이 말을 늦게 했을 따름이지, 사실은 그의 마음은 이미 형제들을 보자마자, 그 형들을 보자마자 이미 그 마음은 용서한 상태였었습니다. 아니, 어쩌면 형들을 보기 이전에 그 마음은 이미 용서를 한 상태였을 것입니다. 이 속내를 그저 덜어내는 과정, 그것이 필요했을 뿐입니다. 요셉이 아무리 용서했다라고 이야기를 해도 형들은 마지막까지도 두려워했습니다. 제가 말은 저렇게 하지만 그러나 언젠가 우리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면 그 모든 앙갚음을 할지도 몰라. 아버지 돌아가시면 딴 생각을 먹을지도 몰라. 젊은 나이에 그야말로 오달지기 굴곡진 삶을 살아봤던 그 요셉, 그는 혹시나 하고 요셉의 뒤끝을 두려워하고 있는 형들 그들에게 의미심장한 고백을 합니다. 오늘 본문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물론 이는 요셉의 고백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또한 창세기 전체의 고백입니다. 또한 창세기 전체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믿음입니다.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분. 하나님은 아담의 나뭇잎 옷을 가죽 옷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가인의 살인에도 그 이마에 자비의 징표를 찍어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노아 시대의 하늘을 찌르는 역겨움으로 인한 홍수에도 결국 하늘에 무지개를 띄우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인간들의 바벨탑 역모에 아브라함의 제단을 준비하시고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라의 코웃음을 환희의 웃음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길 위의 기도도 외면하지 않고 들으시는 분, 응답하시는 분, 그리하여 끝끝내 형 에서와의 그 모진 경쟁을 화해와 축복으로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결국 이런 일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나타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억울한 일, 잘 안 풀리는 일, 이런 것 등등 모든 것을 종합해 보면 결국은 하나님께서 좋은 일을 하기 위한 과정이었다. 그것을 결국 알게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믿음을 우리도 가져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 모두의 요지부동 믿음이어야 합니다. 마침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마침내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 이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안목은 지극히 크고 높은 것이어서 우리 인간의 제약된 이성으로는 도저히 가늠할 일이 없습니다. 우리의 인간 제약된 이성으로는 도저히 그것을 측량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믿고 모든 것을, 심지어 고난도, 심지어 역경까지도 송두리째 그분께 맡기는 것, 그것이 최상책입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우리의 그 어떤 변화가 닥친다 할지라도, 어떤 환경의 변화가 있다라고 한다 할지라도, 혹은 그런 환경의 변화에 대한 두려움 혹은 의심이 생긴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 넘어 계신 하나님을 보며 굳건히 설 수 있습니다.
성광가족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인식과 믿음입니다. 조금, 조금만 더 살펴보십시오. 그 뒤에 것이 보입니다. 조금만 더 골똘히 보십시오. 그 속의 것이 보입니다. 조금만 더 멀리 보십시오. 그 다음 것이 보입니다. 보는 눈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숨은 것을 누리는 사람, 그가 행복한 사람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광가족 여러분, 삶의 고비 고비마다 우격다짐 요셉의 심정으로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께 기도 드리십시다. 속죄의 기도를 드리십시다. 아버지의 영바지 그 거만함에 기고만장한 안하무인이었던 것을 꿈속 곡식 집단 굽실대는 그 흥분에 그만 입방정을 떨었음을 자랑 끝에 형들 눈에 미운 틀 박히고 결국 임에도 불사는 증오만 남겨 좋은 가정, 그 좋은 시절이 삽시간에 지옥으로 바뀌게 만들었던 그것들 되짚어 보니까 형들 탓이고 형들이 잘못해서 그런 것이고 그런 줄 알았는데 정말 되짚어 보니까 모두가 제 탓입니다. 저의 입방정이요, 저의 자랑질이요, 저의 철모르는 짧은 소견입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현재의 속박, 그 괴로움을 또한 올려드리십시다. 단신, 타향살이 괴롭지요. 그런데 그것보다도 더 괴로운 건, 그것보다도 더 서러운 건 밤마다 나타나는 가위 눌림인 것. 요놈 사랑둥이라고, 요놈 아버지 사랑 혼자 독차지한다고 꿈장이, 그래 아버지 없는 세상에서 한번 잘 살아봐. 그 잘난 꿈 이야기나 한번 실컷 하라지. 형들의 조롱, 형들의 그 레이저 눈빛 분노에 짓눌리는 그 악몽, 밤마다 이불을 적셔지는 그 괴로움에서 구해 주시기를 간절히 호소하십시다. 때린 자는 몰라도 맞은 자는 발 뻗고 잔다고요? 아니요. 맞은 자도 속박이 됩니다.
형들의 조롱에 속박이 됩니다. 그 레이저 눈빛, 그 분노에 꽁꽁 묶이고 속박이 됩니다. 풀리지 않는 이상은 때린 자도 맞은 자도 다 고통스럽습니다. 다 괴롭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속박 풀어주시기를, 이 속박에서 구해주시기를 호소해야 합니다. 그도 또 풀리기를. 그러나 끝까지 믿으십시다. 꿈을 믿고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비전을 믿으십시다. 형들의 조롱이 찬사로, 분노의 시선이 감사의 시선으로 바뀔 그날이 반드시 기어코 올 것을 믿으십시다. 그들이 꾀한 악이 선으로 둔갑할 것을 믿으십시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한 나는, 우리는 어떤 공경도 견뎌낼 것을 결단하며 고백하십시다. 마침내 꿈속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야만은 우리 성광 가족들이 되십시다. 우리 하나님은 마침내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기도하십시다.